네, 여보세요? 아, 네. 어, 보내주신 샘플 잘 도착했습니다. 어, A타입 수량 확인됐고, 디자인 수정도 잘 반영된 것 같네요. 네, 품질관리팀에서 확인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그 B타입은 오늘 언제까지 나오는 건가요? 아, 그 내일 과장님께서 엘에이로 가지고 가시려면 저희도 빨리 검수하고 포장해야 해서요. 아, 기계 고장이요? 내일 아침 열 시 완료요?
어, 드디어 왔군요. 어디 보자.
황 대리님, 어쩌죠? 그 B타입 오늘 못 나온대요.
아니, 오늘 분명히 나온다고 했는데? 아니, 아니 무슨 일이래요?
어, 그게 어젯밤에 기계가 고장나서 수리 중이라고. 그래가지고 오후에나 작업 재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아니, 그럼 언제 완료되는 건데요?
업체에서 열 시 완료. 인천공항에서 여기까지 퀵서비스로 배송하면 두 시간 추가. 품질관리팀에서 검사시간 긴급으로 처리해서 두 시간 추가. 업체에서 열 시에 완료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어, 그럼 긴급하게 배송하고 품질관리팀에서 긴급으로 검사해도 오후 두 시는 되어야 끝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전화 저한테 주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구부장님. 저 황대리입니다. 예, B타입이 내일 아침 열 시에 끝난다고요? 저희 과장님 내일 아홉 시 반 출국이에요, 미국으로. 엘에이에서 바이어들 만났는데 샘플 없으면 어떡합니까, 진짜. 아, 진짜 다른 방법 없어요? 항공 특송이요? 아, 진짜 오 일이면 배송된다고요? 아, 그러면은, 아, 일단 내부에서 의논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B타입 빨리 진행해주세요. 최대한 빨리요. 예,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 나 이거 큰일 났네.
미국으로 직접 보내겠다는 건가요?
그, 자주 이용하는 항공 특송이 있는데, 뭐, 확실하다고. 저기, 오 일 후면 언제죠?
어, 내일이 이십사 일이니까요. 내일 배송해서 오 일. 중간에 주말이 껴있는데 주말 빼고 오 일이 되는 건가요?
포함해서요.
영업일로 삼 일, 주말 포함 오 일.
아, 그게 진짜 가능하다면 이십구 일 일요일에는 샘플이 엘에이에 도착한다는 말이네요. 아, 한국 시간으로요. 어, 미국 시간으로 하면 미국 서부랑 우리나라랑 열일곱 시간 차이 나니까
아, 요새는 열여섯 시간 차이로 계산해야 해요. 서머타임이라.
서머타임이요? 아, 한 시간을 앞당겨서 쓰는 건가요?
네. 삼월 두 번째 일요일 오전 두 시에 세 시로 시작해서 십일월 첫 번째 일요일은 오전 두 시에 다시 한 시가 되죠. 그래서 시차에서도 한 시간을 빼야 해요. 시월 말은 아직 서머타임이니까 엘에이 미국 서부랑은 열일곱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차로 줄고 미국 동부와는 열네 시간에서 열세 시간 차이로 줄죠.
아, 그럼 열여섯 시간 차이로 계산하면 엘에이에서 밤 영 시면 한국은 그날 십육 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이십구 일 일요일 네 시까지는 엘에이에서 이십팔 일 토요일이라는 말이지. 네, 이십구 일 어, 오후 네 시까지는 엘에이에서 이십팔 일이니까 토요일에 도착할 수 있겠네요. 주말이니까 현실적으로 삼십 일 월요일에 받으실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아, 근데 정말 그게 될까요? 만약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큰일 나는 거죠. 아, 삼십 일에 과장님 일정은 어떻게 되는데요? 그 과장님 일정표 있죠?
아, 네. 어, 이십사 일에 도착하시면 이십칠 일까지 박람회 일정이십니다.
아, 이십사 일? 내일? 아, 그 뭐야, 일정표가 다 미국 시간으로 되어 있네요.
네, 미국 시간으로 이십사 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도착이에요.
아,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어, 우리나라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을 빼면 엘에이 시간이니까 반대로 미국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을 더하면 우리나라 시간 이십칠 시 사십오 분, 즉 하루 지난 세 시 사십오 분. 아, 다음날. 그러니까 이십오 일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이에요.
어, 맞네, 맞네요.
어, 삼십 일은 시장조사, 삼십일 일부터 현지 업체 방문 및 바이어 미팅이니까 엘에이에서 월요일에 샘플 받으신다면 문제는 없는 거죠.
그죠. 귀국은 십일월 삼 일이니까 아, 어쩌죠? 상무님까지 가시는데 이거 샘플 하나 딱딱 준비 못했다고 엄청 뭐라 하실 텐데.
모닝. 이 아닌가요?
왜죠?
삼십 일 날 엘에이에서 받으라고요?
네, 저번에도 이런 일이 있었기는 합니다만 소량이고 어, 해서 통관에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오 일 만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내일 몇 시에 나온다는 겁니까?
아, 제품 완료는 열 시라고 합니다.
열 시. 그리고 우리 품질관리팀에서 검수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어, 최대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퀵 서비스를 이용하면 업체가 인천이니까 여기까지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 저희 품질관리팀에서 긴급 검사로 어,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더 하면은 약 오후 두 시 정도에는 완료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하, 오후 두 시, 내가 내일 아침 아홉 시 반 비행기니까 그때까지 힘들겠네요.
네.
아, 황 대리, 저기 기획팀, 저기 하부장님 내일 비행기 시간표 좀 알아봐요.
네. 하부장님이요? 그 내일 같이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하부장님 오전에 긴급한 미팅 하나 있다고 해서 아마 오후에 다른 비행기로 출발하실 거예요. 그 시간 맞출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결정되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기획팀에서 확인했어요. 그, 열한 시, 아니, 한 시 사십 분 비행기래요. 열두 시까지 공항에서 받을 수 있으면 된다고 제가 품질관리팀이랑 아침 일찍 가서 나오는 대로 검수하고, 어, 검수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퀵으로 보낼게요. 아, 그러면 루리 씨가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받아서 하부장님께 드리면 될 것 같아. 아, 전 지금 가서 품질관리팀 협조 요청해야 될 테니까 루리 씨는 업체 그렇게 진행 가능한지 좀 물어봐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부탁해요.
네. 아, 네, 부장님 이룰입니다. 네, 다행히도 그 엘에이로 가는 다른 임원분 출국 시각이 오후 한 시 사십 분이라고 하네요. 아, 네. 그분 편에 보내려고요.
아, 다행이네요. 그럼 B타입 완료는 언제까지 끝내야 하나요?
샘플 완료 시간? 열두 시에서 퀵서비스 배송 시간과 검수 시간을 빼면 되겠지? 아, 그 검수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 걸릴 거고요. 그곳에서 인천공항까지 퀵서비스는 그 얼마나 걸릴까요? 아, 그럼 한 시간이면 충분하겠네요. 어, 그럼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 열 시 정도에는 완료해 주셔야 됩니다. 어, 가능하실까요?
아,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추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품질관리팀 허락 떨어졌어요? 업체는? 된대?
네.
아, 됐다. 아, 그러면 우리 내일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봅시다. 저, 저랑 같이 포장, 샘플 포장하러 가시죠.
아, 네.